안녕하세요. 모든 시니어분이 똑똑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한다. 똑똑 시니어 TV입니다. 워라밸이란 단어 들어보셨나요? 워라밸은 일과 삶에서 균형을 찾는다는 의미입니다. 직장 생활을 의미하는 워크와 삶이라는 뜻의 라이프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생활의 질, 삶의 질이라는 개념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972년 미국의 자동차 노동자들과 제너럴 모터스가 국제노동관계 콘퍼런스를 공동으로 후원하면서 직장 생활의 질을 노동개혁을 위한 포괄적 개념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2000년대에 들어 일과 삶의 균형이 사회적으로 주목받으면서 정책화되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우리 시니어분들은 일과 삶의 균형을 지키면서 살아오셨나요? 아니지 않나요? 기성세대라 불리는 지금의 시니어에게 일과 삶의 균형은 없었습니다. 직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승진하고 그렇게 하면서 월급이 많아지고 사회에서 인정받는 것을 덕이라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가장의 의무이자 부모의 역할이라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김난도 교수의 트렌드 코리아 2018에서는 1988년과 1994년 사이에 태어난 20대 직장인들은 워라밸에 주목한다고 했습니다. 소위 요즘 젊은 애들이라고 부르는 세대들의 일인 것 같으시죠? 평생을 일에만 몰두하며 앞만 보고 달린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일과 삶의 균형은 사치처럼 느껴지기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셔야 합니다. 워라밸을 하면서 인생을 더 길게 보셔야 합니다. 100m 달리기를 해보셨나요? 단거리 달리기 하는 속도로 마라톤 풀코스 42.195km를 달릴 수 있을까요? 절대 달릴 수 없겠죠? 그리고 또 다른 상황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했습니다. 42km가 아니라 10km라고 해볼게요. 10km 또는 1km라고 해도 좋습니다. 체력의 한계까지 경험하며 달렸다고 가정해 볼게요. 결승선을 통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닥에 바로 주저앉아 쓰러지겠죠? 그런데 다시 달리라고 하면 달릴 수 있을까요? 운동장 10바퀴를 빠른 속도로 달렸다고 할게요. 한 바퀴 뛸 때마다 너무 힘들겠죠. 두 바퀴, 세 바퀴 뛸 때마다 점점 더 힘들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10바퀴를 다 뛰었다고 생각해서 멈췄습니다. 마지막 바퀴에서는 입에서 단내가 난다고 할 정도로 숨이 차고 힘들 거예요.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이겨내고 10바퀴를 다 돌았어요. 마지막 바퀴에 남은 힘을 다 쏟아내고 결승점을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착오가 있어서 당신은 다 뛰지 않았다. 한 바퀴 더 뛰어야 한다.
Go 한다면 뛸 수 있을까요? 난 조금 전에 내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는데 예를 들었던 달리기 결승점에서의 상황이 시니어분들의 상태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면 성실이 미덕이었던 시대를 사셨던 분들은 일할 수 있는 신체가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내가 조금 더 움직이면 우리 가족이 행복할 수 있다는 마음만으로 앞만 보고 열심히 달리신 겁니다. 그런데 만약 달리기 할 때 전력 질주가 아닌 체력을 아끼면서 적절한 속도로 달렸다면 어떨까요? 다시 한두 바퀴쯤 혹은 그 이상을 달릴 수 있는 체력이 남아있지 않았을까요? 워크만 생각하며 달려오셨기 때문에 라이프를 생각하는 삶으로 전환이 쉽게 되지 않는 겁니다. 워크 쪽으로만 쏠려 있어서 라이프 쪽으로 쉽게 무게추를 옮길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워크와 라이프의 전환 버튼이 고장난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흔히 드라마에 나오는 상황입니다. 엄마가 파업을 선언합니다.
나 더 이상 집안일 안 해. 나 혼자 이 집에 사는 사람이야. 어지럽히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어. 너희는 손이 없니 발이 없니 등에.
속사포를 쏟아내고 가출 아닌 가출을 하는 장면들 보셨죠? 그런데 그 다음 어떤 장면이 이어지나요? 잠정 은퇴를 선언하고 집을 나간 엄마는 처음에 매우 즐겁게 지냅니다. 현재 자신이 선택한 상황을 즐깁니다. 지금까지의 삶과는 너무나 다른 생활에 행복해합니다. 자유를 만끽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 처음에 행복하고 즐거웠던 자유가 슬슬 지겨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집이 생각납니다. 집 밖을 나가서도 가족들 걱정이 이어집니다. 밥은 먹었을까? 옷은 제대로 입었을까? 맛있는 걸 먹어도 가족 생각이 나고 예쁜 옷을 보면 자식들 생각이 납니다. 이것은 파업을 선언한 주부의 의지가 약해서일까요? 워크 쪽으로만 쏠려 있어서 밸런스를 유지하지 않아서일까요? 여기서도 워크와 라이프 전환 버튼이 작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이 긴 휴식을 주고자 떠난 휴가에서도 회사 일이 생각나거나 운영하는 가게의 생각이 납니다. 내가 없는데 회사나 가게가 잘 돌아갈까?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일을 잘하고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워크와 라이프의 밸런스를 유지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일 쪽으로 균형이 쏠려 있다가 일을 그만두었다고 해볼게요. 사람은 기계가 아닙니다. 휴대폰 모드를 바꾸는 것처럼 터치만으로 휙휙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까지 열심히 일했던 사람이 오늘부터 매일 쉰다고 한다면 유유자적 삶이 마냥 즐겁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즐거울 수 있으나 이것이 지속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삶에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행동하고 그 결과를 통하여 성취감을 갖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삶을 유지해주는 에너지가 됩니다. 인생에서 목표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그것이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우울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나태해집니다. 무기력해집니다. 킬링 타임이란 무엇이든 할 일이 없을 때 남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어떤 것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킬링 타임을 보낼 때도 무의미하게 하지 말고 유의미하게 보내야 합니다. 여러분이 시간을 보내는 것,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세요. 만약 대화한다면 이렇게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친구를 만나서 잡담이나 하면서 시간이나 보내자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누구를 만나 몇 시간 동안 대화하는데 그 사람에게 딱 세 가지만 배워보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말하는 방법도 좋고 태도도 좋고 유용한 정보도 많이 알고 있는 친구 상호가 있다고 해볼게요. 상호가 말하는 것을 유심히 관찰합니다. 상호의 말을 듣고 있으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이해가 잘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의 화술을 배워봅니다. 내가 말을 할 때 상호는 몸을 내 쪽으로 당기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공감을 해주니까 내가 말할 때 기분이 좋구나. 나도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 이렇게 해야겠다는 경청의 자세를 배웁니다. 이번 생활지원금이 얼마나 나오는데 이걸 신청하려면 이 방법으로 해야 돼. 와 같은 정보도 많이 알고 있구나. 어떠세요? 대화하더라도 단순히 재미를 위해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생각해 보세요. 요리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대충 한 끼 때우고 배나 채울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음식을 함께 먹을 사람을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작품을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남과 같이 먹는 것이 아니라 혼자 먹더라도 똑같이 해보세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나 자신을 위한 요리를 최선을 다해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미슐랭 가이드처럼 평가도 해보세요. 앞에서 말한 대화, 요리와 같은 킬링 타임용 활동이 거창한 것인가요? 매우 특별한 것인가요? 아닙니다. 일상에서 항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러한 것에서 재미를 찾아야 합니다. 재미를 찾기 위해 의미를 발견해야 합니다. 무엇인가를 처음 배웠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얼마나 신기하고 재미있었나요? 유튜브를 처음 접했을 때 얼마나 신세계 같지 않으셨나요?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궁금한 주제와 관련해서 영상이 나옵니다. 한두 개도 아니고 엄청 많이 나옵니다. 설명은 어찌나 친절하게 하는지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혹은 자식들에게 물어보면 퉁명스럽게 설명하는 경우들 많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 유튜브 유 선생은 엄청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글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들이 영상의 설명으로 보니까 쏙쏙 이해됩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것은 내가 무엇을 궁금해하고 관심 있어 할지 자기가 알아서 추천해줍니다. 어머니, 아버지 혹은 여보, 당신이 다음에는 이걸 궁금해할 것 같아서 내가 미리 찾아봐서라고 하는 일이 현실 속에서 일어나나요? 절대 안 일어나죠. 유튜브 얼마나 신기하고 재미있습니까? 보고 있으면 시간이 가는 줄도 모릅니다. 그런 것처럼 일상에서 하는 일에서도 재미를 찾아야 합니다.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몰입의 상태를 경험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루 속에서 의미 있는 것을 반복하고 쌓아가다 보면 삶이 보람됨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지 못하신 분들은 일단 워라밸을 찾으시고 일상생활 속에서 행복을 찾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인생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 곁에 있는 것을 되돌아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